시작해보자고!
예. 예, 군대 갔다 왔죠. 다이너모 체크. 야, 너 데미지 완전 짤짤하구나. 아니, 쟤, 저런 같은 애들이 그거 쓴단 말이야. 그래, 쟤는 임펄서 말고 선타 잡은 거를 본 적이 없다. 자, 잘 봐라. 맨 처음에 내가 실수한 거 제외하고는 얘 임펄서 몇 번 꺼냈는지 한번 보십시오. 자, 자지드 임펄서로 선타 계속 잡습니다. 자, 두 번째 임펄서. 야, 도망가야지. 어허, 어허, 다가가기 싫거든. 어허. 자지드 임펄서. 자, 이렇게 뒤쪽으로 돌아다니다가, 자, 자지드 임펄서 세 번째. 자, 네가 그렇게 나한테 마나를 주면은 나는 파이널 스트라이크를 너한테 쓸 수밖에 없어. 자, 네 번째. 어우야! 야, Ultimate Fury, 어? 야, 불같이 먹었는데 이래도 다가갈 거냐? 자지드 임펄서 한번 또 써보지 그래. 네 번 썼어 지금까지. 자, 이제 그냥 극기니까, 아니, 그 뭐냐? 그, 자! 파이널! 바로 활력 체인지! 뭐야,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?
이제 막 뜨거워지려는 참이었는데, 어이!
어?
더 없어?
오케이, 유튜브 각 좋아요. <laughs> 아, 유튜브 각, 아, 좋다. 오케이, 좋아. 아, 좋아. 이거 영상 하나 올릴 게 생겼구만. 아, 마지막 판에 그래도 유튜브 각 하나 잡고 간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물 끄러 가겠습니다. 아, 밭에 가서 물, 물 끄러 갈게요. 어, 여러분들. 네, 감사합니다.